아빠 여기에서 뭐 하고 놀까요?
그냥 여기 산책할 건데요. 여기.
산책?
네.
나 여기 또 언제 온 것 같아요.
여기 왔지, 저번에 아빠랑.
아니,
사랑, 연아랑 손잡을래요?
집에서
마리님?
온 것 같은데요?
아, 그래?
응.
사랑 손잡을 수 있어요?
아빠 여기 언제 거기 솜사탕 왔는데 여기에서
응. 그거 한번 찾으러 가볼까, 그럼? 솜사탕?
네.
이라, 저쪽으로 가야 되겠다, 그럼.
저쪽 솜사탕도 먹으려고요?
어. 연아가 먹고 싶으면
나도요. 나 먹을래요, 솜사탕. 나도 솜사탕 먹을래.
솜사탕? 알았어.
솜사탕, 솜사탕, 솜사탕.
솜사탕. 이리 오세요.
아빠, 솜사탕 어디 있어요?
어? 솜사탕 저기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요.
어. 연아야, 아빠가 이거 가방 들까?
응.
응. <laughs> 이리 와. 연아, 앞에 봐, 앞에, 앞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어?
아빠 꼭 우리 반 선생님 같아요.
응. 선생님, 왜요?
우리 선생님도 복도 지날 때 이렇게 이렇게 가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 아빠가 연아 보고 싶어서 그래. 연아 잘 오고 있나? 이렇게 보고 오려고. 밖에 근데 많이 춥진 않네. 사는 날씨 어때?
안 추워, 추워.
어?
추워?
아니, 안 추워.
안 추워? 연아는?
안 추워요.
안 추워요? 자, 그래.
저기. 아빠, 그때 솜사탕 먹었던 여기 와봤을 때, 그 큰 개 봤죠?
응. 그래, 그래서 아빠가 연아,
발로 이렇게 했잖아요.
맞아요. 연아 기억 잘한다.
그런데 서한테 와서 아빠가 이렇게 했잖아요.
뭐,
나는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맞아요.
엄마한테 왔을 때 얘가 그래서 엄마가 여기 안았죠, 저 아래.
응, 맞아요. 근데 그때 나쁜 개가 아니었어. 맞지?
네.
진짜 나쁜 개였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나쁜 개는 아니었어.
아빠 여기 너무
간지럽다고? 어디가?
여기
여기?
거기요. 뭔가 있어요.
됐어?
응.
저기 있나 없나 가보자, 아빠랑. 여기 뭐, 먹는 거 없나 본데.
우리가 방금 추억에 보는 것 같아.
이러세요. 난 아빠한테.
계단.
우와, 사 진짜 잘 오네. 우리 서아랑 연아.
아빠 그런데
응. 여기 없네.
응.
솜사탕 먹는데 없네.
저기 가보면 쭉 가보면 안 돼요?
저쪽으로? 그래.
너 두 발이야?
여기 없나 본데.
여기 가보면 있을 건데. 오늘 문 닫았나봐요.
이리 와.
없나봐요. 그럼 생각하고
이리 오세요.
아이스크림 사가지고 막.
연아, 일로 와봐. 연아, 일로 와봐.
네, 왜요?
저기 가서 솜사탕 있는지 없는지 갔다 올까?
네.
어? 가볼까? 이리 와. 아빠 손 잡아, 연아.
다,
어. 이리 와.
소아가 가운데인데요?
응?
다 넘어지니까.
응.
소아가 가운데예요.
아가 가운데야.
소아가 가운데.
이리 와. 이 안에 솜사탕 있는지 보자.
저기에 로돌프.
요구르트? 어디에?
아, 저기.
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얼른 들어가봐. 들어가. 솜사탕이 어디 있을까?
여기는 완전 풀인데.
솜사탕. 솜사탕을 찾아라.
이거, 요게 혹시 솜사탕인가?
아니야. 그거 아이스크림 콘 펀치래. 누르면 아이스크림 콘이 펑 튀어나오는 거래. 여기 없네. 미니멸치 추워, 추워, 사아야.
아빠 없어요.
어?
한번 찾아볼까요?
얘네 아빠 따라와 볼래? 따라와봐.
좋은 거 같은데.
여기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없나? 혹시 솜사탕 있어요?
저거,
이건가?
네? 누구 아니에요? 까까예요. 저거 까까.
아, 여기 있네. 아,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뭐야, 연아야?
우와.
이게 뭐야?
무지개인데요?
무지개처럼 생겼는데, 이게 뭐라 적혀 있어요, 이게?
렌인 보우로 솜사탕. 레인보우예요.
레인보우 솜사탕. 이거 하나 먹을까?
응.
사는. 그래, 이거 같이 나눠 먹자, 아빠랑.
요거 많이 있으니까 혼자 다 못 먹어요.
맞아요. 그럼.
응. 요거 좀 짜니까 솜사탕은 조금 짜니까.
달아, 달아. 달아, 달아. 솜사탕은 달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물 먹으면 돼. 물 먹으면. 맞지?
어때요?
그래, 이거만 사고 갈까, 그럼?
네.
자, 연아 따라오세요, 그럼. 연아야, 연아 계산해 볼래? 자.
네. 없어요.
사람이 없네.
없어요. 우리가 계산하는 건가?
어디 갔지?
없어요.
응? 네. 다 됐대. 감사합니다. 가자. 나갑시다. 나도 나가자.
나 혼자 돈
나가, 나가, 나가. 우리 저기까지 가서 먹어볼까? 이리 와.
여기 앉아서 먹자.
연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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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연아, 손, 손. 사손, 사손. 사손. 이리 와.